네, 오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전도서 2장 1절에서 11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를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 둘까 하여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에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나를 위하여 수목을 기르는 삼림에 물을 주기 위하여 못들을 팠으며 남녀 노비들을 사기도 하였고 나를 위하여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였으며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도 내가 소와 양떼의 소유를 더 많이 가졌으며 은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하여 쌓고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들을 많이 두었노라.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아멘. 네, 오늘도 이렇게 새벽의 시간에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 새벽 기도의 자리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말씀을 듣는 가운데 말씀을 붙들고 우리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위로가 풍성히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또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이유와 삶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무언가 업적을 남기기 위해 살아갈까요? 아니면은 즐겁고 행복하기 위해 살아갈까요? 사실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이유를 단 한 단어로 쉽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단어는 바로 쾌락입니다.
우리는 쾌락이라는 단어를 접하면 약간은 부정적인 뉘앙스로 이해를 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 쾌락이라는 단어는 중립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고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따라 그 성향이 결정되는 그런 단어입니다. 우리는 일전에 사도행전을 살펴보면서 사도 바울이 그리스의 아테네를 방문했던 그 사건을 살펴보았습니다. 그곳에서 그리스의 대표적인 두 학파와 논쟁을 벌였는데 하나는 스토아 학파였고 다른 하나는 에피쿠로스 학파였습니다. 아마도 지난번에 성경 퀴즈 대회 문제로도 나온 만큼 우리 성도 여러분들께서는 기억을 잘 하고 있으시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이 두 학파는 추구하는 이상이 달랐는데 그 중에 에피쿠로스 학파가 바로 인간이 추구해야 하는 최고선을 쾌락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쾌락을 추구한다고 막 방탕하고 타락한 그런 삶을 추구했던 것은 아닙니다. 어쩌면 굉장히 절제된, 철저하게 선을 넘지 않는 그런 통제 가운데 쾌락을 추구했습니다. 예를 들어보면 독서를 하며 지식을 쌓고 여유로운 삶을 누리는 것이 바로 쾌락이라고 여겼던 겁니다. 사실 오늘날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삶의 목적, 또 이상적으로 바라보는 삶의 모습과 많이 닮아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숭고한 가치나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위해 고생이 되지만 열심을 내기보다는 안락하고 평탄하고 평안한 삶, 느긋하고 여유 있으며 부족함이 없는 삶, 그런 쾌락을 추구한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돈이 많아지기를 원하고 넓은 집을 갈구하며 편안한 차를 선호하고 완벽하게 준비된 노후를 위해 상당한 노력을 기울입니다. 젊은 세대라고 다르질 않습니다. 이제는 예전 세대의 어젠다가 먹혀들지 않는 그런 시대입니다. 성공, 업적, 승리, 도전, 표대, 우승, 경쟁 등 이런 목적과 목표는 젊은 세대들에게 더 이상 각광받지를 못합니다. 오히려 소소하지만 작은 행복들, 크진 않지만 평안한 날들, 워라밸이 잘 갖추어진 직장, 연봉이 높진 않지만 연차가 많은 회사 등 점점 삶의 질을 중요하게 여긴다라는 말입니다. 이런 사회적인 변화는 에피쿠로스 학파가 추구하는 것과 일맥상통하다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그렇게 안락한 삶과 평탄한 삶을 위해 노력하고 애를 쓰고 또 운 좋게 그것들 손에 넣고 삶을 가졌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런 쾌락이 평생 지속이 되고 영원히 지속될 수가 있겠느냐 이 말입니다.
우리는 싫증을 금방 느끼는 존재입니다. 무언가를 계속해서 갈망하고 추구를 하는 그런 존재입니다. 우물가에 서서 계속해서 우물물을 퍼다 마시지만 우리는 또다시 내일이 되면은 갈증을 느끼는 그런 존재라는 말입니다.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하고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제 아무리 많은 성공을 거두어 본들 또 다른 성공을 꿈꾸는 것이 바로 인간입니다. 일정 성공을 거두어서 그곳에 안주하며 만족한다고 말은 하지만 지나다 보면 그것이 금방 싫증이 나고 지나다 보면 또 다른 것을 추구하는 것이 바로 우리 인간이라는 것이죠. 그럼 우리는 무엇을 목표로 해서 살아가야 하는 걸까요? 계속해서 이 갈증을 채울 수가 없다면, 대체 쾌락이 우리가 추구해야 할 그런 이상향이 아니라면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을 추구하면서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전도서 본문은 솔로몬이 자신이 이룬 업적들과 얻으려고 노력했던 쾌락과 행복들이 모두 의미 없고 헛되다고 알려주는 그런 본문입니다. 사람이 추구하고 얻으려고 그렇게 발버둥 치는 것들이 결국 종국에는 바람을 잡는 것일 뿐이라고 솔로몬은 말합니다. 그는 분명 지혜로웠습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선물로 받은 위대한 제국의 왕이었으니 얼마나 지혜롭고 풍족했으며 권력이 있고 우리가 누릴 수 있는 모든 쾌락을 누려봤겠습니까? 중요한 사실은 그가 방탕한 삶으로 빠지지 않았다라는 사실에 있습니다. 그는 지혜로 마음을 다스리면서 결코 그가 가진 것들을 낭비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지혜롭게 인생을 경영하여서 인간이 누릴 수 있는 행복의 극대치를 맛보았던 것입니다. 요즘으로 생각을 해보자면 재벌이 방탕하게 마약을 하고 술에 빠지고 쾌락에 잠겨 패가망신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오히려 건강관리도 철저하게 하고 음식도 조절하며 쾌락을 잘 통제하여서 계속해서 매우 행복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이런 삶은 이상향에 가깝고 세상 사람들도 누구나 추구하는 그런 삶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삶의 극단을 맛본 솔로몬의 결론은 단순합니다. 그것은 허무함입니다.
솔로몬은 자신을 즐겁게 하기 위해, 자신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 온갖 실험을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웃음을 얻기 위해 많은 것을 보고 들었고 위대한 업적을 세워보기도 했고 지혜로 사람들의 존경을 무수히 받기도 했으며 재산을 막대히 불려 막대한 재물을 소유하기도 했고 막강한 권력을 소유하여서 모든 사람이 자신의 말에 복종하는 그런 상황과 성적인 쾌락과 관계적인 행복도 부족함 없이 누렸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실험은 실패로 끝나버리고 맙니다. 그의 결론은 오늘 본문 1절과 10절 수미상관의 구조에서 볼 수 있듯이 헛되다, 바람을 잡는 것이다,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 솔로몬의 결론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이 솔로몬이 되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조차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솔로몬이 되기 위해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이 함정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쾌락은 우리의 목표와 목적이 아니라 우리가 삶에서 누리는 것일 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솔로몬이 실험적으로 추구했던 것을 여전히 중요하게 여기고 삶의 목표와 목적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제가 일전에 여러분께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세상 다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 크게 세 가지입니다. 돈, 힘, 관계입니다. 재물과 권력과 힘입니다. 이것을 한 단어로 다시 압축하면 바로 쾌락입니다. 세상의 철학자들은 기독교 유실론에서 자신들의 정신을 해방시켜 돈을 추구하고 쾌락을 추구하고 권력을 추구하는 것이 마치 인간의 본질인 양 이해했습니다. 이런 철학과 윤리의 토대 위에 현대 문명이 세워진 겁니다. 그래서 요즘 대중매체나 여론이나 사람들의 삶의 방식을 보고 있으면 다른 가치들을 무시한 채 재물을 추구하는 것이 전혀 부정적이지 않습니다. 쾌락을 추구하는 것이 나쁜 것만은 아닐 것입니다. 권력을 위해 인간성을 포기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사회 현상일 뿐입니다. 염치가 없어졌고 죄악이 당연시 되어 버렸습니다. 더럽고 죄악된 인간이 아무렇지도 않게 보통의 인간으로 여겨지게 된 겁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우리는 타락하기 전 고상한 존재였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과 관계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월등한 존재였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을 거부했고 그 거부는 오늘날 여기까지 이어진 것입니다.
이제 인간은 하나님 대신 다른 것을 추구하고 갈망하고 소원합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이런 것들을 추구하고 이런 것에 정점을 찍어본다 한들 인간은 그 허무함과 공허함을, 그 갈증을 채울 길이 없다라는 겁니다. 솔로몬이 이를 증언하고 있고 성경의 수많은 인물들이 이를 말해주며 성경뿐만 아니라 세상 역사의 모든 사람들이 이를 말하고 있고 세상의 지혜와 세상 사람들도 이를 느끼고 기록하고 지혜라는 말로 우리에게도 전해오고 있는 겁니다. 그 누구도 마음의 자리에 하나님을 대신할 것을 찾지를 못했고 하나님 외에 마음을 채울 방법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어리석습니다. 계속해서 헛된 것만 추구하다 헛되게 죽습니다. 이 헛되고 헛된 사이클은 인류 역사 내도록 돌아가기 바쁩니다. 참으로 헛된 세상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제가 대학을 다니던 시절 친하게 지냈던 친구가 이런 말을 합니다. 그 친구도 교회를 다녔기에 전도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신은 솔로몬이 되고 싶답니다. 물론 솔로몬이 모든 것이 헛되다고 이야기를 했긴 했지만 그것은 겪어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자신도 솔로몬처럼 모두 경험해보고 모두 겪어보고 자기가 헛되다고 말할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성경의 지혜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세상이 추구하는 쾌락을 수단이 아니라 목적과 목표로 쫓아가겠다라는 그런 말이죠. 헛되다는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도 헛된 것을 쫓겠다라는 말입니다. 이보다 더 어리석은 일이 없고 이보다 더 낭비가 심한 것은 없어 보입니다. 인간은 매우 깨닫기 힘듭니다. 자신이 추구하는 것이 잘못되었다고 인정하기 힘듭니다. 인지부조화가 일어나기 쉽고 자기 합리화가 쉬운 것이 바로 우리 인간입니다. 그러니 재물이 많고 많은 것을 누려본 사람들이 그 허무함을 정당화하고 공허함을 드러내지 않는 것일 뿐이죠. 그들의 인터뷰가 풍족한 인생이 아름답다고 말해본들 인간 문명과 지혜와 모든 지식은 결국 허무함만을 외치고 있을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전도서의 말씀에 우리가 주의를 기울이고 우리 인생의 목적과 목표를 다시 설정하며 우리가 무엇을 추구하는 인생을 살아야 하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사마리아에서 한 여인을 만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이 우물에 물을 기르러 오지 않아도 될 것이라고 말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 안에 무엇으로 채워야 한다는 말씀입니까? 그리스도입니다. 성령입니다. 다른 것으로는 절대로 채울 수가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으로 우리는 만족할 수 있고 그것이 바로 피조물의 특성이며 창조주로만 우리는 완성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새벽의 시간에 솔로몬처럼 되게 해주소서라고 기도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닮게 해주소서, 우리를 그리스도로 채워주소서라고 기도를 해야 옳은 방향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추구하는 것이 완전히 다른 거룩한 성도들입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리스도 그 자체입니다. 솔로몬이 그 많은 것들로 실험하고 경험하고 난 뒤 결론은 헛되다입니다. 끝없는 쾌락과 무수한 업적과 많은 성공 뒤에 느낀 것은 허무함입니다. 결국 그것은 무엇으로 채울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계속 갈증을 느낍니다. 배고픔을 당합니다. 평생을 먹고 마셔야 겨우 살아낼 수 있는 그런 의존적이고 비참한 존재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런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셔라. 내 피를 마시고 내 살을 먹으라. 그리하면 너희는 채워질 것이다. 우리가 진정으로 채워야 할 것은 그리스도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다른 것으로 우리를 채우려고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으로 우리를 채우며 하나님의 사명과 교회의 소명을 잘 감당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기뻐하며 채워지며 하나님 앞에서 행복함으로 살아가는 저와 우리 부천시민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